연소 방지 설비는 지하구에 설치되어 화재 시 연소 확대를 방지하거나 화재를 국한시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설비입니다. 소방대원의 출입이 가능한 환기구, 작업구마다 지하구의 양쪽 방향으로 살수헤드를 설정하고 한쪽 방향의 살수구역의 길이는 3m 이상입니다. 지하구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지하구 관할 통제실에서 화재 발생을 지하구 내 설치된 수신기로 확인합니다. 지하구의 통제실에 설치된 수신기는 경보, 발화 지점 등의 정보를 통합 감시시설의 표준 프로토콜에 의해 119 상황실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지하구 현황 정보를 관리 주체 및 현장 관계자에게 확인하고 화점 인근의 연소방지 설비 송수구 부근에 소방펌프차를 위치합니다. 65mm 소방호스를 소방펌프차와 송수구를 연결하여 0.2에서 0.5메가파스칼로 송수 또는 송수 압력 범위로 송수합니다. 송수 후 진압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합니다.